이 삼 핑이요?
칠 초 우리 들어갈 길 찾아야 돼요. 갈 길 찾아야 돼. 가야 돼요, 가야 돼요.
어, 어, 아직 안 살아. 두 명?
아이고.
응, 두 명 있다.
어, 가야, 가야 돼요 해가지고.
업어야 되나?
아니야, 버릴 거 생각해. 뚜따여서.
이제 끝났어. 왼쪽 끝났어. 왼쪽 끝났어.
나 들고 가.
살릴 수 있어. 나 몸빵 중.
뚜따야.
아니야, 아니야, 살릴 수 있어. 아니야,
몸빵 중.
하나 기절.
살릴 수 있어.
오케이. 나 몸, 나 몸빵 중.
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
<laughs>
<laughs>
바로 뛰어.
아니야, 이렇게 살고 싶지
양양씨 바로 뛰어.
됐어.
바로
않아.
바로 뛰어, 바로 뛰어.
뛰어요. 연막, 여기 연막.
오케이.
너 전파 가방 때문에 살 수 있었어.
어, 살 수 있겠다.
응.
라스트거든요.
어, 먹고 들어가야지.
지금 하나 누워있고.
오케이.
그거 보고서 살린 거. 여기 사핑 쪽.
제 앞에 칠십오 방향.
오케이. 몰라.
끝났고. 걔가 마지막이다.
나이스.
나이스.
마지막! 어, 안 되는데? 먼저 치킨 먹으면 이제 뒤에 고라리 펼쳐져.
<laughs>